네?
예.
특별한 거 없는데요.
예.
가을 성회 준비하고 있고 강사 문제로 여전히 기도 중에 있습니다.
예. 그 몬트리올 교회 시월 달에 이현식 목사님이 오신답니다. 그 한번 좀 연, 연, 연장을 해갖고 한번 잘 해보시든지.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반기 목사님 교육부 총무. 예.
어, 할렐루야.
아멘.
우리 저 사모, <laughs> 사모님들도 오셨는데 마침 또 여름 행사도 있고 저희가 향후 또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협력해 줄 부분들이 있어서 몇 가지 보고 드리겠습니다. 교육부 보고에 관한 것만 말씀을 드리겠는데 저희가 먼저 어, 카톡 공문들 다 받으셨겠지만 어, 캐나다 동부지방 여름성경학교가 칠월 십구일, 이십일, 이십일일 있습니다. 제가 교역자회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먼저 우리 지방교회들이 참여를 많이 하시고 지원을 해, 하셔야 되는데 어, 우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여섯 군데, 다섯 군데 이렇게 여름성경학교로 가요. 그러니까 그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보내시면 돼요. 날짜가 그 한 삼 일 하는데 겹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보내시고 그 지난주 금요일까지 일 차 마감을 했지만 그 빠른 시일 내에 또 결정하시고 가정에 또 다 자제분들이 있으니까 보내시고 우리가 선교를 나갈 때 가든지 보내든지 하라 그러는데 우리가 그 참여하든지 지원하든지 후원도 많이 좀 해서 교회별로 저희가 그 좀 활력 있는 여름 성경학교로 또 복음전도에도 좀 우리가 좀 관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후원과 여러분들의 관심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감리교 사경회가 보통 봄에 하는데 저희가 올해는 일정을 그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그 가을에 구월 십오일, 십육일 이게 토요일, 주일 이틀을 합니다. 그래서 벌써 또 훌륭한 강사 목사님들이 내정되고 있고 여러분들이 그 교역자 회의 때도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먼저 준비해서 하고자 하는 목회자들을 세워드리니까 한 세 분 정도 저희가 그 사경회 그 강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날이 또 기독교 교육 진흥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참여해서 그 하반기 행사를 잘 하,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역자 연합가족 수련회는 뭐 십이월 중에 저희가 항상 가졌지만 미리 잘 준비해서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은 상황이 있으면 또 의견을 주시고 이상 교육부 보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교역자 회의는 이제 당만 없고 팔월 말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 전 그 지방 야외 예배 소위 말하는 개삭회로 모이지 않습니까? 그때 팔월에 모이도록 하겠고요. 칠, 팔월에 각 개최교회들 행사들 많이 있으신데 어, 또 건강하게 또 은혜 가운데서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몬트리올로 칠월 초에 저희가 또 여섯 교회, 에, 장로교회가 하나 또 조인해서 이렇게 여섯 교회가 어, 원주민 선교를 가게 되고요. 어, 그리고 또, 또 개최교회들마다 여름 일정들 사역이 있는 것을 압니다. 기억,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팔월 말에 또 그게 모이겠고 구월 달에 어, 사경에 있고 시월이나 십일월 초에 부흥회 있고 십이월에 어, 교역자 수련회 하는 것으로 에, 올 하, 하반기의 일정들을 여러분 이렇게 대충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계하고 서기 목사 두 분 다 안 오시게 되었는데 회계 목사님이 여러분들 앞에 이메일 보내신 거 기억하시죠?
예.
부담되는 이야기 기억하시죠? 예.
예.
올해부터는 저 부담금이 세 파트가 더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어, 응급도 들어가게 되었고 또 뭐도 들어갔죠?
신학교.
신학교도 들어가게 되었고 또 뭐도 들어갔죠?
부담금, 지방 부담금이 올랐죠.
지방 부담금도 <laughs> 올랐어요. 올랐어요. 이렇게 부담스러운 이야기만 이렇게 부담스럽게 얘기를
근데 그 신학교는 의무예요? 매년 그렇게 걷어가면 어떻게?
글쎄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안 하면은 회, 자격 회원권에 대해서 문제를 삼으니 이거 뭐 이게 뭐 아예 총에서
아니, 우린 작년에도 냈어요.
아, 삼 년만입니까?
아, 삼 년 동안 계속 내라는 거예요?
예, 예. 역시 한국에서 오신 분이 더 정확하게 <laughs> 삼 년만, 그러면 작년, 올해, 내년, 예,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아무래도 교회 교인들 리더십에 있는 분들한테 새삼스럽게 응급비 안 하다가 또 들어가게 되면 또 그 얘기도 있고, 신학교니까 뭐냐라고 하는 그런 얘기 나오게 되었을 때, 또 한국에도 이렇게 그 신학교 보조금이 가게 되지만은 어, 임승호 목사가 여러분들 앞에 이메일 보낸 거 보시게 되면은 어, 온라인으로서 미주감신이 클레어몬트하고 예, joint degree 그 과정들을 만들어 놓은 걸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도 신학생들이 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 기억하시고서 또 이렇게 어, 교인들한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좀 그나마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다른 뭐 특별한 얘기들은 없고요. 예. 식사 기도는 이따 우리 유상범 목사님께 부탁을 드리고, 또 다른 안건이 있으세요? 자, 그러면은 기도하고 회의를 마칠까요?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십팔 년에 또한 예, 그 상반기를 우리가 함께 정리하면서 캐나다 동부지방에 있는 모든 교역자들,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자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서로를 기억하면서 늘 세워주고 격려하며 힘이 되는 우리들의 모든 모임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교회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들의 모든 가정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자녀들과 삶의 모든 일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인도함 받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새로운 목양지를 향하여서 가시게 되는 우리 고영호 목사님 그 사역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섬기며 세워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종의 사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일정을 마치게 됩, 마칠 때까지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인도함 받는 한날의 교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교역자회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저 그 몬트리올 교회는 어제 부임하신 분은 김동혁 에, 목사님, 시카고 동지방에 있는 새소망교회 거기 목사님이 어제 이제 부임 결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시는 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또 교제하십시오. 예, 비가 멈췄습니다.